이것은 스승의 목소리이다. 외침과 어루만짐이다. 이 목소리가 회개하기를 원치 않는 사람들에게 말할 때에는 외침이 되고 비록 불완전하더라도 하느님과 그분의 말씀을 찾아내려는 착한 뜻을, 하느님과 그분의 말씀을 찾아낸 다음에는 자기를 거룩하게 하려는 착한 뜻을 가진 사람들에게 말할 때에는 어루만짐이 된다. 이 사람들에게는 말씀이 친구의 어루만짐이 되고 예수의 축복이 된다. 하느님이시요 사람이신 그리스도의 시 제3권 공생활 둘째 해 사은권 77. 간질병에 걸린 베끼나의 소녀. 1945년 7월 11일. 나는 예수의 일행이 베수리에 돌아오는 것도 보지 못하였고 몹시 보고 싶었던 베델의 장미밭도 보지 못하였다. 예수께서는 사도들하고만 계시다. 마륵지암까지도 여기에 없다. 아이는 틀림없이 성모님과 여자 제자들과 같이 남아있을 것이다. 이곳은 산이 대단히 많은 곳이다. 그러나 아직 침엽수, 아니 그보다도 잣나무 숲이 매우 많아서 향기롭고 몸에 좋은 송진 냄새가 사방으로 퍼진다. 그런데 이 푸르른 산들 가운데로 예수께서 사도들과 같이 서쪽으로 걸어가신다. 많이 변한 것 같고 또 요한나를 베델에 있는 그의 소유지로 따라가기로 결정한 엘리사에 대하여 이야기를 하는 것이 들리고 또 요한나의 친절에 대하여 말하는 것이 들린다. 그들은 언덕 못 미처에 있는 기름진 평야 쪽으로 한 바퀴 도는 일에 대하여도 말한다. 그리고 과거에 영광스러웠던 일들을 회상하며 이야기도 하고 질문과 설명도 하고 예의 바른 토론도 한다. 저 산꼭대기에 올라가서는 거기에서 너희들에게 관계가 있는 모든 지방을 보여주마. 너희들은 거기에서 너희들이 하게 될 간단한 연설들에 대한 생각을 얻어내게 될 것이다. 그렇지만 주님, 저희들이 어떻게 합니까? 저는 적당치가 않습니다. 하고 안드레아가 한탄을 하는데 베드로와 야고보도 가세한다. 저희들은 정말 제일 안 좋습니다.
아이고, 그 일이라면 나도 나을 게 없어. 금이나 은에 대해서라면 이야기를 잘 할 수 있겠지만 이 일에 대해서는 하고 토마가 말한다. 그럼 나는 어떻고? 하고 마테오가 묻는다. 하지만 자네는 군중을 무서워하지 않고 말을 잘 할 줄 알잖아. 하고 안드레아가 대꾸한다. 그렇지만 그건 완전 다른 거에 대한 얘기잖아. 하고 마테오가 대답한다. 그거 맞는 말이야. 그렇지만 결국 자네는 내가 무슨 말을 하려는지 벌써 알고 내가 그 말을 자네에게 한 것 같이 행동을 한단 말이야. 자네는 우리보다 사실 좀 나아. 하고 베드로가 말한다. 그런데 이 사람들아, 이야기를 멋지게 할 필요는 없다. 그저 너희들이 생각하는 것, 너희들이 확신하는 것을 말해라. 확신이 있으면 언제든지 사람을 설득하게 되는 것이다. 하고 예수께서 말씀하신다. 그러나 가리옷의 유다가 애원하며 말한다. 선생님이 좋은 생각을 좀 많이 주십시오. 좋은 생각을 잘 내놓으면 많은 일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아무도 선생님을 안다는 표시를 하지 않는 걸 보면 선생님에 대한 말을 듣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건 여기에 아직도 모리아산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많아서 그래. 그 바람은 말려 죽이는 바람이거든. 하고 베드로가 대답한다. 그건 씨를 뿌리지 않았기 때문이야. 그렇지만 우리가 씨를 뿌릴 거야. 가리옷 사람이 그의 첫 번 성공이 기뻐서 자신 있게 대꾸한다. 산 꼭대기에 이르렀다. 이곳에서는 넓은 파노라마가 펼쳐지고 매우 다양하고 햇빛이 내리쬐는 산맥들이 얼기설기 뒤얽혀 있는 것을 이 산꼭대기를 뒤덮고 있는 잎이 무성한 나무 그늘에서 내려다보니 아름답다. 그 산맥들은 맞바람에 밀린 큰 바다의 돌같이 굳어진 파도처럼 사방으로 밀려나간다. 그러다가 마치 고요한 만에서처럼 모든 것이 넓은 평야 못 미쳐 끝없이 펼쳐지는 찬란한 빛 속에서 가라앉으며 거기에는 항구 어귀에 있는 등대 모양으로 작은 산 하나가 외따로 서 있다.
자, 다 왔다. 마치 햇빛을 가득히 받으려는 것처럼 이렇게 산꼭대기에 펼쳐진 이 고장에 우리가 머무를 터인데 이곳은 부채살처럼 펼쳐지는 역사적인 장소들의 축과 같은 곳이다. 이리 들어오너라. 저기 북쪽이 게리못이다. 여호수아를 기억하느냐? 기브온 사람들과 동맹을 맺어서 강력해진 이스라엘의 진지를 습격하려던 왕들이 패전한 곳이다. 그리고 아주 가까이에는 유다의 사제들의 도시 벳사메스가 있는데 그곳은 펠리스테 사람들이 죄지은 펠리스테 사람들을 괴롭히는 재앙에서 구함을 받기 위하여 예언자와 사제들이 백성에게 부과한 황금으로 된 기원들을 곁들여 계약의 궤를 돌려준 곳이다. 그리고 저기 햇빛이 쨍쨍 비치는 사라아는 삼손의 고향이고 조금 동쪽에는 그가 아내를 얻고 많은 영웅적인 일을 하고 어리석은 일도 저지른 띠나다가 있다. 그리고 저기는 그때 펠리스테인들의 진지였던 아제고와 속고가 있고 좀 더 아래쪽에는 유다의 도시 중에 하나인 스자노에가 있다. 그리고 이쪽으로 돌아서라. 여기는 다윗이 골리앗을 쳐부순 테리빈타의 계곡이다. 그리고 저기는 여호수아가 아모레아 사람들을 쳐부순 마체다이다. 또 돌아서라. 전에는 펠리시테 사람들의 것이었던 평야 한가운데에 있는 저 외딴 산이 보이지? 거기에는 골리앗의 고향인 겟이 있는데 그곳은 사울의 미친 듯한 분노를 피하기 위해서 아키스 곁에서 피신을 했던 곳이기도 하다. 지혜로운 다윗 왕은 그곳에서 미친 사람 행세를 했다. 그것은 세상 사람들이 현자들에 대항해서 미친 사람들을 보호하기 때문이다. 저 확 트인 지평선은 펠리스테인들의 매우 기름진 평야이다. 우리는 저리로 해서 라므레까지 갈 건데 우선 벳기나에 들어가자. 너, 몹시 애원하는 눈으로 나를 쳐다보는 바로 너, 필립보는 안드레아와 같이 저 마을로 해서 지나가거라. 너희들이 가는 동안 우리는 이 마을의 샘곁이나 광장에 남아있겠다. 아이고, 주님, 저희들만 보내지 마시고 주님도 같이 가주십시오. 하고 두 사람이 애원하며 말한다. 가거라, 내 말은 끝났다.
순종하는 것이 내가 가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는 것보다 너희에게 더 도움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필립보와 안드레아는 무턱대고 마을을 지나가다가 마침내 조그마한 여관, 아니 여인숙 하나를 발견한다. 그 안에서는 간사한 중개상들이 목자들과 어린 양을 흥정하고 있다. 두 사도는 들어가다가 몹시 촌스러운 주랑이 둘러쳐진 안마당 한가운데에서 쭈뼛쭈뼛 발을 멈춘다. 여인숙 주인이 달려와서 묻는다. 뭘 원하십니까? 방 드릴까요? 두 사람은 서로 눈짓으로 의사를 묻는다. 매우 낭패한 눈길이다. 아마도 그들이 말하려고 준비하였던 말 중에서 한마디도 생각이 나지 않는 모양이다. 그러나 안드레아가 먼저 다시 침착해져서 대답한다. 그렇습니다. 우리와 이스라엘의 선생님이 쓰실 방을 찾습니다. 선생이요? 어떤 선생이요? 선생이 하도 많아서. 그렇지만 그 사람들은 훌륭한 양반들이라 가난한 사람들에게 그들의 지혜를 가져다 주려고 가난한 사람들이 마을에 오지는 않아요. 가난한 사람들이 그들을 찾아가야 하지요. 게다가 그 사람들이 우리가 곁에 있는 것을 참아주는 것만도 은혜지요. 이스라엘의 선생님은 오직 한 분뿐이시고 바로 가난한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러 오십니다. 가난하고 죄인인 사람들이면 그럴수록 선생님이 더 찾으시고 가까이 하십니다. 하고 안드레아가 조용히 대답한다. 근데 그러면 돈은 못 벌겠군요. 선생님은 재물을 찾지 않으십니다. 선생님은 가난하시고 착하십니다. 선생님이 영혼 하나를 구하실 수 있었으면 하루를 보람있게 보내신 것이 됩니다. 하고 이번에도 안드레아가 대답한다. <laughs> 어떤 선생에 대해서 착하면서 가난하다는 말은 처음 들어보는걸요. 세례자는 가난하지만 엄격합니다. 다른 선생들은 모두가 엄하고 부자예요. 거머리처럼 탐욕스럽기도 하고. 당신들 들었소? 세상을 두루 다니는 당신들 이리 좀 오시오. 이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들과 죄인들을 찾아다니는 가난하고 착한 선생이 있다고 말을 하는데? 아, 에세네파 사람처럼 흰 옷을 입은 그 사람의 모양이군요. 나도 얼마 전에 예리코에서 그 사람을 봤소. 하고 중개상 한 사람이 말한다.
아니요, 그 사람은 혼자요. 그분은 토마가 말하던 그 사람이 틀림없소. 왜냐하면 토마는 리반산의 목자들과 우연히 그분 이야기를 한 일이 있다니까 말이요. 하고 튼튼하게 생긴 키 큰 목자가 대답한다. 그래, 맞아. 그리고 그분이 리반산에 갔었으면 여기까지 올 거야. 자넨 눈이 날카롭단 말이야. 하고 다른 사람이 외친다. 여인숙의 주인과 손님들이 이야기하는 동안 두 사도는 마당 한가운데에 말뚝처럼 그대로 서 있다. 마침내 한 사람이 말한다. 어이, 여보시오! 이리 오시오. 그 사람이 누구요? 당신들이 말하는 그 사람이 어디서 온 사람이요? 나자렛에서 오신 요셉의 예수이십니다. 하고 필립보가 정색을 하고 말한다. 그리고는 누가 놀리기를 기다리기나 하는 듯이 거기 그대로 서 있다. 그러나 안드레아가 덧붙인다. 그분은 예고되신 메시아이십니다. 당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부탁인데요. 그분의 말씀을 들으세요. 당신들이 세례자 말을 했지요. 그런데 내가 세례자와 같이 있었소. 그랬는데 세례자가 지나가시는 예수를 우리에게 가리키면서 세상의 죄를 없애는 하느님의 어린 양을 보아라 하고 말했습니다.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려고 요르단강에 내려오셨을 때 하늘이 열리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하고 외치는 목소리가 들려왔고 하느님의 사랑이 비둘기 모습으로 내려오셔서 그분 위에서 찬란히 빛났습니다. 자, 봐. 분명히 나자렛 사람이야. 그렇지만 그분의 친구라고 하는 당신들 말 좀 해주시오. 친구가 아닙니다. 우리는 그분의 사도이고 제자인데 구원을 받을 필요가 있는 사람은 그분에게 오도록 그분이 오신다는 것을 미리 알리라고 그분이 보내신 것입니다. 하고 안드레아가 고쳐준다. 좋아요, 좋아. 근데 말을 좀 해주시라고. 어떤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그 사람이 성인이요? 세례자보다 더 거룩한 분이요? 그렇지 않으면 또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마귀요? 당신들이 제자라면 같이 있을 테니 그 사람과 같이 있는 당신들이 그 솔직히 좀 말 좀 해봐요. 그 사람이 음란하고 방탕하다는 게 사실이요? 창녀들과 세리들을 좋아한다지. 그리고 강신술을 행하고 사람들의 마음의 비밀을 알려고 밤에 귀신들을 불러낸다는 게 사실이요?
아니, 이 사람들에게 왜 그걸 물어보나? 차라리 그 사람이 착하다는 게 사실이냐고 물어보게. 이 두 사람은 자네 말을 나쁘게 생각해서 우리의 좋지 못한 이야기를 선생한테 가서 일러 바칠 거야. 그러면 선생이 우리를 저주할 거라고. 그럴 수도 있다고. 그 사람이 하느님이건 마귀건 아무튼 잘 대우를 해주는 게 낫다고. 이번에는 필립보가 말한다. 우리는 진정으로 보증할 수 있습니다. 나쁜 것이 아무것도 없고 숨겨야 할 것도 하나도 없으니까요. 우리 선생님은 성인 중에 성인이십니다. 선생님의 하루는 가르치시느라고 피로한 가운데 지나갑니다. 그러나 선생님은 지칠 줄을 모르시고 여기저기로 사람들의 마음을 찾아다니십니다. 밤 시간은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데 보내십니다. 그러나 그것은 선생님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달리는 가까이 할 수 없을 사람들에게 가까이 가시기 위해서 그러시는 것입니다. 선생님은 창녀와 세리들도 물리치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 사람들을 구속하기 위해서입니다. 선생님이 다니시는 길은 구속과 기적과 병에 대한 기적으로 흔적이 남습니다. 바람과 바다도 선생님께 복종합니다. 그러나 선생님은 기적을 행하시는데 아무의 도움도 필요 없고 사람들의 마음을 알기 위해 귀신들을 불러낼 필요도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당신은 바람과 바다가 그분에게 복종을 한다고 말을 하는데 그것들은 이성이 없거든. 어떻게 그것들에게 명령을 할 수가 있단 말이오? 하고 주막 주인이 묻는다. 여보시오, 대답해 보시오. 당신 생각에는 바람과 바다에게 명령하는 것이 더 어렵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죽음에 명령하는 것이 더 어렵겠습니까? 이보시오. 아니, 죽음에게는 명령을 못하지. 바다에는 기름을 뿌릴 수도 있고 돛을 내걸 수도 있고 또 슬기롭게 배를 타지 않을 수도 있잖아. 그리고 바람에는 자물쇠로 대항을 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죽음에는 명령을 못합니다. 죽음을 진정할 만한 기름도 없고 우리의 작은 배에 올려서 죽음을 앞질러 갈 만큼 마르게 할 돛도 없다고요. 죽음을 막는 자물쇠가 있나? 죽음이 오려고 들면 빗장을 질러도 통과를 합니다. 이보시오, 그 여왕한테는 아무도 명령 같은 거 못해요.
그런데도 우리 선생님은 죽음도 지배하십니다. 죽음이 가까이 왔을 때에만 그러시는 것이 아니고 죽음이 먹이를 덮쳤을 때에도 그러십니다. 사람들이 나임 읍내의 한 젊은이를 소름 끼치는 무덤구덩이에 묻을 참이었는데 선생님이 내가 당신께 명령하니 일어나시오 하고 말씀하시니 젊은이가 살아났습니다. 나임은 멀리 있는 것도 아니니 당신이 가서 볼 수도 있습니다. 아니, 이렇게 여러 사람 앞에서 그랬다고요? 길에서 나임 사람들 전부 보는 앞에서요. 여인숙의 주인과 손님들은 말없이 서로 바라본다. 그리고 여인숙 주인이 말한다. 그렇지만 친구들을 위해서만 그렇게 하겠지요? 아닙니다. 선생님을 믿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 그렇게 하십니다. 또 그 사람들만을 위해서도 아닙니다. 선생님은 이 세상에 있는 연민 바로 그 자체이십니다. 선생님께로 몸을 돌려서 아무 이익도 얻지 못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모두 들으시오. 여러분 가운데 가족 중에 혹시 병으로나 의심이나 가책이나 유혹이나 무지로 인해서 고통받고 우는 사람이 없습니까? 기쁜 소식을 전하시는 메시아이신 예수님께 호소하시오. 선생님은 오늘 여기 오십니다. 그리고 내일은 다른 곳으로 가십니다. 지나가는 주님의 은총을 입지 않고 그냥 지나가게 하지는 마시오. 점점 더 자신이 생긴 필립보가 이렇게 말한다. 여인숙 주인은 한 손으로 머리를 긁적거리고 입을 벌렸다 다물었다 하고 허리띠에 술장식을 만지작거린다. 그러다가 이윽고 말한다. 해보겠습니다. 저한테 딸이 하나 있는데 지난 여름까지는 잘 있었는데 갑자기 간질병에 걸렸어요. 그 애는 짐승처럼 말없이 한 구석에 처박혀 있습니다. 늘 거기만 있어요. 그리고 제 애미가 아주 힘들게 옷을 입혀주고 음식도 먹여줘야 됩니다. 의사들은 햇볕 때문에 그의 머리가 변질됐다고 하고 어떤 사람들은 실연을 해서 고민하는 것이라 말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마귀가 들렸다고 합니다. 근데 그 애가 여기서 나간 일이 도무지 없는데 어떻게 마귀가 들리지요? 어디서 마귀가 들립니까? 당신 선생님은 뭐라고 합니까? 죄 없는 사람에게도 마귀가 붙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빌립보는 자신만만하게 대답한다. 그렇습니다. 부모를 괴롭혀서 희망을 잃게 하려고 그러는 거지요. 그런데 선생님은 간질병자들도 고친단 말이지요. 희망을 가져야 합니까? 믿으셔야 합니다. 하고 안드레아가 열심히 말한다. 그리고 세라센 사람들의 기적을 이야기해주고 나서 끝으로 이렇게 덧붙인다. 죄인들의 마음에 무리지어 들어가 있던 그 마귀들이 그렇게 도망했는데 어린 사람의 마음에 억지로 들어간 마귀가 어떻게 도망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당신에게 분명히 말하지만 선생님께 바라는 사람에게는 불가능한 일도 숨 쉬는 것처럼 쉽게 됩니다. 나는 내 주님의 업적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의 능력을 증언하는 겁니다. 아이고, 그럼 두 분 중에 누가 선생님을 모시러 갑니까? 내가 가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그러면서 안드레아는 재빨리 간다. 그동안 필립보는 남아서 말을 한다. 마을의 작은 광장에 쨍쨍 내리쬐는 햇볕을 피하시려고 어떤 집 현관에 들어가 계신 예수를 안드레아가 예수께로 달려가며 말한다. 선생님, 오십시오. 오세요. 여인숙 주인의 딸이 간질병에 걸렸는데 아버지가 그 애를 고쳐주십사고 선생님께 애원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나를 알더냐? 아닙니다, 선생님. 저희가 선생님을 알게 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래서 성공했구나. 어떤 사람이 내가 약 없이 병을 고칠 수 있다고 믿게 했다면 벌써 믿음의 길에서 앞으로 나아가 있는 것이다. 그런데 너희들은 어떻게 할지 모른다고 겁을 집어먹고 있었는데 무슨 말을 했느냐? 그 말씀조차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저희들은 선생님과 선생님의 업적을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말했습니다. 특히 선생님은 사랑이시고 연민이시라고 말을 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선생님을 정말 잘 모릅니다. 하지만 너희들은 나를 잘 알고 있다. 그리고 이것으로 충분하다. 그들은 작은 여인숙에 도착하였다. 손님들이 모두 호기심을 가지고 문에 나와 있고 그들 가운데 빌립보와 주막 주인이 있는데 주막 주인은 계속 혼자서 중얼거리고 있다. 그가 예수를 보자 마주 달려가며 말한다.
선생님, 주님, 예수님, 저는 믿습니다. 선생님이 선생님이시라는 것, 선생님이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보시고 모든 일에 정통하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제가 하도 단단히 믿기 때문에 비록 제 마음에는 죄가 많지만 제 딸을 불쌍히 여겨주십사고 말씀드립니다. 제가 영업을 하는 데 있어서 부정직했다고 해서 제 딸이 벌을 받지는 않게 해주십시오. 저는 맹세코 다시는 욕심을 부리지 않겠습니다. 선생님은 제 마음과 그 과거를 알고 계시고 제 마음이 지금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도 아십니다. 선생님, 용서하시고 불쌍히 여기십시오. 저는 여기 제 집에 오는 모든 사람에게 선생님 말씀을 하겠습니다. 그 사람은 무릎을 꿇고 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신다. 일어나시오. 그리고 지금 가진 감정을 꾸준히 가지시오. 딸을 데려오시오. 주님, 그 애는 마굿간에 있습니다. 날이 더워지면 병도 심해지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나오려고 하질 않습니다. 괜찮습니다. 내가 그 애 있는 대로 가겠소. 그것은 더위 때문에가 아니고 마귀가 나오는 것을 느끼기 때문에 그러는 것입니다. 그들은 마당으로 들어간 다음에 어두운 마굿간으로 들어간다. 다른 사람들도 모두 뒤따른다. 머리가 헝클어진 소년은 겁을 집어먹고 가장 어두운 구석에서 불안해하고 있다. 그리고 예수를 보자 부르짖는다. 물러가세요. 물러가세요. 저를 성가시게 굴지 마세요. 당신은 주의 그리스도이고 나는 당신이 괴롭히는 자들 중에 하나입니다. 나를 가만 놔두세요. 왜 항상 내 뒤를 쫓아다니십니까? 이 소녀에게서 나가서 물러가라. 명령이다. 네 먹이를 하느님께 돌려드리고 입을 다물어라. 비통한 부르짖음 한마디가 들리고 갑자기 몸의 긴장이 풀리고 몸이 집 위로 쓰러진다. 그리고는 조용하고 마음 아프고 놀란 질문들이 나온다.
내가 어디 있는 거예요? 내가 왜 여기 있어요? 저 사람들 누구예요? 그리고 여러 낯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찢어진 옷을 입고 베일도 안 쓰고 있는 것을 부끄러워하며 소녀가 엄마! 하고 부른다. 아이고, 영원하신 주님, 아니 저희가 나았군요. 그리고 시뻘건 여인숙 주인의 얼굴에서 어린애 같은 눈물이 흐르는 것을 보니 이상하게 느껴진다. 주인은 행복하다. 그리고 울면서 예수의 손에 입맞춤 할 줄밖에 모른다. 그동안 어머니는 놀란 어린아이들에게 둘러싸여 울면서 마귀에게서 풀려난 맏딸에게 입맞춤한다. 그것을 본 모든 사람이 한꺼번에 소리를 지르고 다른 사람들은 기적을 보려고 달려온다. 마당에 사람이 가득 찼다. 주님, 여기서 묵으십시오. 밤이 되어갑니다. 제 집에 머무르십시오. 이보시오, 우리는 일행이 13사람이요. 300명이라도 아무것도 아닐 겁니다. 선생님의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압니다. 그렇지만 주님, 탐욕스럽고 부정직한 사무엘은 죽었습니다. 제 마귀도 떠나갔습니다. 이제는 새 사무엘입니다. 새 사무엘은 여전히 주막쟁이 노릇을 할 겁니다. 하지만 거룩하게 할 것입니다. 오십시오. 제가 선생님을 임금님같이 하느님같이 공경할 수 있게 저를 따라오십시오. 선생님은 정말 임금이시고 하느님이십니다. 오, 선생님을 제게로 모셔온 오늘의 해는 축복받기를 바랍니다.